네. 아, 네, 오늘 목표는 2개입니다. 1개 뽑기랑 10개 뽑기 섞어서 갈게요. 이게, 아, 잠깐만. 루비 몇 개였어? 60,247, 247 남기고 다 뽑겠습니다. 뭐 2개가 나오든 3개가 나오든 4개가 나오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채널 좀 바꾸고 하죠. 272채널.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40, 50, 60, 70, 80, 90, 100. 5000루비 뽑았고요. 아니야, 채널은 그대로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예순, 칠십, 팔십, 구십. 아, 중간 거 안 나오네. 소랄만 3개 먹었네요. 자, 5성 3개 나오라고 555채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5, 25, 26, 27, 28, 29, 30, 40, 50, 60, 70, 80, 90, 100. 네, 15,000개 뽑았고요. 또 5,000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닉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대랄 드세요. 화이팅 하세요.
제닉변님 감사합니다. 25, 35, 36, 37, 38, 39, 40, 50, 60, 70, 80, 90, 100. 네, 2만 개 같고요. 제자와 제닉변님 추천 77 채널 가보겠습니다. 자, 6만 개 뽑기 중에 지금 2만 개 갔고요. 또 5,000개씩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아, 작은 거. 30, 40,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70, 80, 90, 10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아, 작은 거, 여든, 아흔, 100. 113 채널 한번 갈까? 안 나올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안 나왔는데. 그때는 세공 잘 되는 채널이라며. 노을님 믿고 한번 513 채널 가볼게요. 노을님이 다로님 거를 이번에 엄청 잘 뽑으셔서 771에서 방금 만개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5, 25, 35, 45, 55, 56, 57, 58, 59, 60, 70, 80, 90, 100. 아까 추천을 어디에 어디에 해주셨더라? 25채널?
포링 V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대랄 드세요.
포링아 고마워. 25채널 한번 가볼게요. 5882 채널은 아마 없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아흔. 축복 왜 이리 많이 나와? 100.
네. 4만 루비 3분의 2 깠네요. 진짜 안 나온다. 1, 2, 3 채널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리레이 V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대랄 드세요. 제발 중날.
레이 고마워. 30, 40,
바로 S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대랄 드세요.
50.
버츠님 꼭 드세요.
다로님 감사합니다. 60, 70, 80, 90, 100. 4분의 3 했고 15,000개 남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작은 거, 100, 10,000개 남았네요. 와, 하나도 못 먹는 거 이거 실화입니까? 힘드네요, 좀. 채널 어디 갈까? 제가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해서 3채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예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흔, 아니, 여든이었지. 아흔. 한 번 더네. 네, 이게 100번. 마지막 5,000개인데요. 루비가 부족한 것 같네요. 이번에 대랄을 만들기는. 대랄 도전은 실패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5,000개 기를 잘 모아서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흔, 여든, 아흔. 마지막입니다. 아, 한 개도 못 먹었네요. 안 만들겠습니다.